어우, 시원해. 너무 편안하다. 잠이 솔솔 와. <laughs> 자고 싶어.
여러분, 이 안마의자 정말 미쳤어요. 베스트셀러 팔콘 시리즈의 가장 진화된 기술력을 더한 다이내믹 듀얼 헬스케어로봇 팔콘 N을 소개해드릴게요. 신체 구조를 고려한 정밀한 설계로 상체부터 하체까지 근육의 흐름을 따라 입체적인 전신 케어를 완성했는데요. 첫 번째, 듀얼 모듈의 조화로 완성된 전신 케어. 상체 중심으로 체형에 따라 반응하는 XD Flex 모듈, 허벅지와 엉덩이까지 이동하는 땅콩형 모듈의 듀얼 모듈과 하체를 집중 케어하는 로보틱스 테크놀로지의 강력한 시너지가 더해져 더욱 강력하고 시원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hotkey를 등록해 놓으면 요것도 다 저장돼서 갈 거예요. 넥스트를 쓰시게 되면 hotkey를.
두 번째, 정확하고 정교한 집중형 듀얼 마사지. 팔콘 N만의 독자적인 마사지 패턴과 특화 프로그램으로 컨디션에 따라 필요한 자극을 정확하고 정교하게 전달합니다. 세 번째, 슬리밍 운동과 근기능 케어 특화. 팔콘 N만의 신규 프로그램 하체 근기능 강화 하체 스트레칭 특화 프로그램은 하체 근육의 근저항 운동과 사이클링 동작을 결합해 탄력 있는 라인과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고급스러움과 조화로움을 모두 담은 컬러와 디자인. 베스트셀러 팔콘 시리즈 제품인 만큼 유니크한 디자인의 팔콘 N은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샴페인 베이지 컬러에 메탈릭 브론즈를 포인트로 한 프리미엄 감성 컬러의 고급스러움과 조화로움을 모두 담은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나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원해. 너무 편안하다.
다섯 번째, 최대 166도까지 눕혀지는 전신 스트레칭의 쾌감.
잠이 솔솔 와. <laughs> 자고 싶어.
최대 166도까지 눕혀지는 reclining으로 누운 자세에서도 체중을 고르게 분산해 허리와 하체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몸 깊숙한 곳까지 이완되는 듯한 전신 스트레칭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리모컨 없이도 내 손안의 스마트 컨트롤. 모바일 무선 앱 방식의 리모컨이 적용되어 스마트폰으로 전원부터 강도 조절, 프로그램 설정까지 모든 기능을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팔콘N 구매 고객님께 사은품으로 제공해드리는 태블릿을 리모컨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마사지를 받는 동안 OTT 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바디프랜드의 기술력을 담은 팔콘 N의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온몸을 빈틈없이 시원하게 마사지해주는 손지압 패드와 에어백 마사지, 8가지 헬스케어 모드와 16개의 마사지 프로그램, 퀵 다이얼, 스윙 슬라이딩, 자동 체형 인식, 자동 다리 길이 조절, 끼임 방지, 안전 센서, 블루투스 스피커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입체적인 듀얼 에너지와 한층 업그레이드된 퍼포먼스로 돌아온 팔콘 N을 지금 경험해보세요.